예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예. 거의 어떤 때는 토요일만 기다릴 때도 있었어요. 프로그램 김영철의 동네 한 바퀴. 말을 되게 편하게 하고 부드럽게 하고 그냥 동네 형처럼 혹은 삼촌처럼 막 느껴져 그랬었잖아요. 어? 그러잖아요. 말도 부드럽게 하고, 응? 어떻게 말을 이렇게 부드럽게 할까. 그리고 또 저는 그 프로그램을 보고 순창도 갔었어요. 순창 5일장인가? 짜장면 먹으러. 그때 어머나 그렇게 맛있게 먹어 진짜 맛있을까 하고 궁금하게도 가서 짜장면 먹었는데 엄청 맛있었어요. 그래서 그때 당시 때 제가 그 방송 보고 3월달인 2월달인가 3월달인가 4월달인가 작년에 익산에서 순창 가는 직행버스가 없어가지고 아마 저는 삼례로 가서 삼례 또 전주로 가서 전주에 직행 타고 갔다는 점, 또 올 때도 마찬가지 그렇게 왔고 아마 그랬을 거예요. 제가 전주에 볼일 있어갖고 그렇게 하고 갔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진짜 맛있게 먹고 왔고, 어떤 때는 토요일만 기다리고 요새는 거의 볼만한 게 없잖아요, 프로그램. 근데 꼬박 챙겨 보거나 혹은 재방송으로도 봤어요. 그 말도 뭐 익산에도 왔었고, 2년 전인가 무슨 뭐 그 말투, 와, 춘천인가 어디 갔었 때는 감자빵을 보게 됐는데, 와, 익산을 오니까 고무빵을 보게 되네요. 뭐 그런 말투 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왜 그 분께서 김영철 씨가 연기는 연기 잘하고 더나 또 이런 그러한 사회 잘 보고 왜 4년 만에 하차를 한 건지 무슨 이유로 좀 아쉽다는 점 말씀드리고요. 뭐 이만기인가? 그 사람이 한다고 하더라고요. 안 볼라 그래, 자체. 원래 저는 뭐 이만기 그 사람이 나오는 프로그램 자체를 안 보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마다 스타일 있잖아요. 별로, 아, 어떤 사람은, 저 사람은, 어떤 사람은 이만기를 좋아할지 몰라도 저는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, 그 사람은. 그래서 저는 앞으로 동네 한 바퀴를 안 본다. 6% 이상으로 거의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, 안쪽 저쪽으로 5.5에서 6.5 동네 한 바퀴, 김영철의 동네 한 바퀴가. 근데 이제 모르겠다. 이만기는 얼마나 잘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는 안 본다. 아니면 본다면은 옛날에 그 김영철 씨 못 본 거를 본다든지 또 봤던 걸 또 본다든지 그 음식점 찾아다니려고 할 때 그런다는 점.
저도 맛집 투어 하지만은 웬만하면 거의 다 올리거든요. 근데 그때 당시 때 제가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촬영을 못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. 다음에 또 한번 가게 되면 그때는 꼭 촬영해갖고 올린다는 점 말씀드리고요. 진짜 맛있게 먹고 왔어요, 그때. 예, 예. 그리고 그러니까 사회를 또 누가 봤냐도 엄청 중요해요. 왜냐면은 전국 노래자랑은 아예 저 안 봐버려요. 왜 그러냐면 송해 선생님 때문에 전국 노래자랑을 어떻게 보면 본 건데 송해 선생님 돌아가시고 다른 사람 뭐 남자 여자 하더라고요. 한 5분 보고 채널 돌려버렸어요. 뭐냐 저기 뭐 사회자가 저런 사람들이 엄청 그 사회가 누구와 맞냐에 따라도 틀리다는 참고만 해주시면 합니다. 그런 것처럼 오늘 한줄평 김영철의 동네 한 바퀴가 그 동네 한 바퀴 프로그램을 진짜 재밌게 봤지만은 중도 하차해서 앞으로 볼 일이 없다. 분당 김영철 씨 방송했던 거 재방송으로 보겠다. 그 말씀드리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순창 5일장 김영철 씨 그 보고 순창 5일장 짜장면 먹으러도 갔었다. 4,000원, 저는 곱빼기 먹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. 짜장면 5,000원짜리. 그리고 <clears throat> 다시 이만기가 빨리 하차하고 다시 복귀했으면 좋겠다. 제 개인적으로. 예, 참고만 해주시고. 이만기는 당장 물러가라, 물러가라. 이만기가 웬 말이냐. 씨름이나 하던가 코미디나 하라. 물러가라, 물러가라. 이만기는 물러가라. 다시 김영철 의원, 김영철 씨가 복귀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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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귀하라. 안 그럽니까, 여러분? 예. 저는 그렇다. 예, 좀 안타깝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였습니다.